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은 이 두산에너빌리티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최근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진짜 이 저점을 잡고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것인가 하는 예상이 들 정도로 두산에너빌리티 치고는 상당히 큰 급등을 보여줬던 이 최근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이 하락 추세에 접어드는 모습 보여주지 않고 이제는 상승 추세로 계속 이어나갈 것 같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저희가 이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으로 저희가 좀 바라보면서 이제는 이 매매를 통해서 이 수익도 쉽게 낼 수 있는 종목으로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바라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예요. 원전을 빼놓고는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 자, 근데 원전을 보실 때 결국 우리가 이제 국내 관련된 사업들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모두 다 수주할 것이라는 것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원전 주기기, 그러니까 노심이라든가 뭐 터빈 같은 이런 주기기들, 핵심 부품들에 대해서는 두산에너빌리티만이 생산하고 개발하고 납품할 수 있는 업체라는 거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국내 원전에 대해서 발주가 떨어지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반드시 수주한다라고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이 수주 관련된 소식을 통해서 이게 반드시 주가에 반영된다라고 보기 힘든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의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상황에서도 이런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잘 잡아서 들어가야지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희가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해외 원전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내년 3월이면 폴란드 쪽, 이 해외 쪽에 이 수주 관련된 소식이 하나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체코 쪽에는 3월에 우선 협상 대상자가 이제 결정이 될 거다라고는 소식도 있고, 그리고 폴란드 쪽이랑도 연결이 되고 있고, 이런 유럽 쪽의 원전 건설 기조에 따라서 이 유럽 쪽 수주도 상당히 많이 늘어날 것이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원전 이 부흥 정책을 피면서 정책적으로 수혜를 받고 해외 쪽 수주도 많이 해 나가겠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완전히 급등을 했었죠. 한 2년 전에 상당히 급등했던 모습을 저희가 봤었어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제로 수주 관련된 소식이 나오기까지는 2년 가까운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3년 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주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도 보여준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통해서 큰 수익을 내려면 결국은 이 하락하는 추세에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수많은 원전 관련된 재료들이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이런 내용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다 오늘 말씀드릴 거고, 하지만 이런 좋은 재료들을 우리가 주가와 함께 연동시켜서 생각을 하려면은 그건 또 다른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내용들도 여러분들께 오늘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정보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공유되는 내용의 일부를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는 거란 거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고요. 무료 정보방에서는 저희가 여러분들이 쉽게 매매하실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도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영상에서는 제가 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는 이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만 이제 공유되는 매수 매도 타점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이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LS전선 아시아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9월 달에 급등한 다음에 뭐 공매도 세력 때문에 급락했던 경우도 있었고 상당히 변동성이 컸었습니다. 자, 그 와중에도 저희가 좋은 재료를 보고 또 저희가 보고 있던 매수 타점이 왔었을 때 여러분들께 이 비중과 매수 타점 모두 드렸고 그리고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저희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여러분들께서 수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서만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 많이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하셔서 이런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무료 정보방에 저희가 여러분들께 뭐 아무 정보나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저희는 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정보들만 뽑아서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맨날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이나 이 급등하는 종목들 계속해서 분석을 하고 있고 그 분석된 내용들 저희가 계속 꼼꼼히 살펴보면요. 이 주가를 올리는 재료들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분석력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속속들이 뽑아서 무료 정보방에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무료 정보방 여러분들께 참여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 자리를 많이 마련해 놨고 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도 주가를 올릴 만한 재료들, 핵심 재료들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를 저에게 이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는 무료 정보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이 정보방에 오셔서 이 관련된 정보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은 그리고 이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의문점이 생기셨을 때 언제든 질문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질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답변을 모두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매수 매도 타점 드렸을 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 또 이것들을 통해서 수익이 나셨을 때 이 수익 인증도 한 번씩 해주시면 저희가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를 얘기를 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 주가와 관련해서는 원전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물론 앞으로는 뭐 풍력이라든가 뭐 가스터빈, 수소터빈, 그리고 2차전지 폐배터리 사업까지 상당히 많은 재료들이 있을 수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는 원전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원전을 여러분들께 이 국내 원전과 해외 원전으로 나눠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국내 원전 같은 경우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에서 어떤 신규 발전소가 발주가 됐다. 그리고 이번에 입찰을 한다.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참여를 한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주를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말 그대로 이 주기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원자력 발전소에서 가장 중요한 주된 부품들을 말하는 건데, 뭐 노심이 될 수도 있고요, 터빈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유일하게 국내에서 생산 개발할 수 있는 업체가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그래서 국내 원전 수주 관련해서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무조건 가져간다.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이 주가의 상승도 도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해외 원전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뭐 모두가 다 알고 계시듯이 해외 원전 관련해서 수주 소식이 앞으로 이 조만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내년 3월만 돼도요, 이 체코와 관련해서는 원전 수주 우선 협상 대상자 발표가 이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체코 쪽과도 상당히 긴밀하게 연관이 돼 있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해외 마지막으로 이제 신규 원전을 이 수주에서 건설했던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한수원이 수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한수원의 컨소시엄에는 반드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체코 수주에 대해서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폴란드 쪽에도 지금 노후화된 화력 발전소를 교체한다라든가 신규 원자력 발전소 수주에 대해서 상당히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체코, 폴란드 모두 이 가능성 측면에서는 국내에서 수주할 가능성이 높고, 이 국내에서 수주를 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져갈 이 매출도 상당히 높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유럽 쪽에 나오는 수주 관련된 소식들은 우리나라의 정권이 바뀌면서 원자력 부흥 정책과 함께 나온 것들이고요. 이미 그 전부터도 연결이 됐던 국가가 바로 이 중동입니다. 다시 아시다시피 이 사우디 쪽과 그리고 UAE가 있죠. UAE 같은 경우는 이미 우리가 건설을 하나를 했고요. 그리고 사우디 같은 쪽은 계속해서 이 SMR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SMR 설계와 관련해서는 사우디에서 이 SMR 설계를 배우기 위해서 인력들을 파견해서 국내에서 같이 이렇게 연구를 했던 적도 있고, 그리고 이 두 국가 모두 다 돈이 많은 국가들이고, 앞으로 뭐 첨단 신도시를 만들려고 하는 뭐 네옴시티 이런 것들 있죠. 만들려고 하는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전력 수요량이 발생할 것이고, 그래서 원전에 좀 더 상당히 적극적인 그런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동과는 이미 2000년대 중후반부터 계속해서 연결됐었고 우리가 사업을 해왔던 그런 기업들이, 그런 나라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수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우리가 이런 모든 재료들을 주가와 함께 연동을 시키려고 하면요, 조금은 시간이 좀 길게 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원전 이외에도 수많은 재료들을 통해서 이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할 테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봤었을 때 주가를 급등시켰던 건 어디까지나 이 원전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인 측면에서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런 식으로 저점을 찍고 내려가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최근에 이런 급등 양상을 보이고 있고 상승 추세에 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이 가장 가까운 전고점까지는 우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께서는 여기서 주가를 어느 정도 우리가 모아가는 자세를 취해서 이 전고점까지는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시간을 길게 가져가면서 주가가 하락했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를 취득을 하시면서 이 종목이 과연 앞으로 주가를 장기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좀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올바른 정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올바른 정보에다가 올바른 해석까지 곁들여진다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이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라든가 매도해야 될 타점까지 정보가 주어진다면은 이런 정보는 상당히 금상첨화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정보들 모두 다 저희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 드리고 있고요. 지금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렸던 이런 수주와 관련된 재료들도 좀 더 자세한 내용들 저희가 정보방에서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기업과의 면담, 탐방 등을 통해서 얻고 있는 정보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디서 쉽게 얻지 못하는 그런 정보들, 저희만 가지고 있는 정보들도 많이 존재하니까요. 이 정보방 오셔서 여러분들 정보 받아가시고 타점 정보 통해서 이 수익까지도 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도 두산에너빌리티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욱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의 올바른 정보 여러분들께서 쉽게 얻지 못하는 정보들도 받아보시고 이 타점 정보를 통해서 수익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제 번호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를 보내셔서 저희 정보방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정보방 오셔서 올바른 정보도 받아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도 쌓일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매수, 매도 타점과 매매 전략이 완성된 이 추천 종목을 저희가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 010-2648-7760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요, 이 참여 링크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링크로 들어오시면 무료 정보방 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인원 제한이 있으니까요. 들어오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를 보내셔야 되고요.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이 있으셔도 이 매 재료와 주가 상승 가능성 따져보고 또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적정 가격과 거리가 멀다면 과감히 손절을 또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이 교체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추천 종목들은요, 매수 가격이 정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매매 횟수와 이 비중과 같은 이 전략, 매매 전략이 있어서 수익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추천 종목은 저희가 잘 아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주가가 급변동해도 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고요. 또 수익 나는 건전한 포트폴리오를 위해서라도 최소한 이 무료 정보방은 활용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나 보유 중이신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로 많이 보내주신 종목을 우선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다뤄서요. 영상으로나마 간략하게 종목 진단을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셔가지고 무료 정보방 참여도 해보시고요. 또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가지고 종목 진단도 받아보시고 이 수익 나는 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